국내 최초 프로 레이싱 모델 선발대회 익스트림 서바이벌 레이싱 퀸.
5천만 원의 계약금과 국내 최고 타이어 브랜드 전속 모델 계약. 대한민국 넘버원 익스트림 서바이벌 레이싱 퀸. 지난 시간 치열한 오디션을 거쳐 최종 10명에 뽑힌 도전자들. 이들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히든 미션과 스피드를 주제로 한 콘셉트 화보 촬영을 수행하게 되는데,
첫 번째 미션.
이렇게 최고의 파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탈락자 2명, 김가담, 하지화. 지난 시간 강남 한복판에서 펼쳐진 자신감 테스트와 게릴라 모터쇼, 그리고 팀 대결 단체 화보까지 쉴 새 없이 미션을 수행한 도전자들.
오늘의 탈락자는
패배팀에서 선정된 한 명의 탈락자.
그동안 못 해본 경험들도 해봐서 너무 좋고 재밌었습니다.
오늘의 탈락자는
숨막히는 긴장의 연속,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미션들. 레이싱 퀸이 되기 위해 눈물과 함께했던 그녀들의 노력.
제가 잘못해서 많이 못하는 건데.
무수한 난관을 헤치고 살아남은 6명의 도전자들. 하지만 그들의 서바이벌은 끝나지 않았다. 지난 시간 수영장에서 펼쳐진 기상천외한 테스트와 최고의 남성 잡지 화보 촬영까지 도전한 출연자들. 그리고
긴장감이 없어요. 다 별로였어요.
심사에서 탈락된 또 한 명의 탈락자.
선을 넘을까봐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고의 레이싱 퀸이 되기 위한 숨막히는 대결과 갈등.
본인이 오늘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뭘 말하고 싶어요?
핑계가 많아요. 매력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장난 아니다.
승급 너무 강해요. 점점 더 치열해지는구나.
수많은 미션과 무수한 난관을 헤치고 살아남은 사람은 오직 5명. 지난 시간 세계 최고의 슈퍼카들과 함께한 프레젠테이션 미션.
아바타로 만들어 보실 생각 없으십니까? 제로 115km/h입니다.
그때부터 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진짜.
그리고
오늘의 탈락자는
류지혜, 임지혜. 최대의 라이벌 중 한 사람의 탈락.
많은 것을 깨달았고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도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아름다운 그녀들을 가슴 뛰게 만든 뜨거운 도전. 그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경쟁 속에 사라져간 6명의 후보들.
오늘의 탈락자는 오늘의 폐인이 어디 있을까요?
선을 넘을까봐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류지혜 씨의 도전은 여기까지입니다.
레이싱 모델계의 레전드급 스타들도 넘어설 수 없었던 익스트림 서바이벌.
즐겁고 너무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눈물과 시련을 넘어 편견의 껍질을 깨고 이 자리에 오른 finalist 4명.
오늘 이 자리에서 탄생하는 5명의 레이싱 퀸에겐 타이어 브랜드의 전속 모델이 될 기회와 5천만 원의 계약금이 주어지게 됩니다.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최고가 되기 위한 도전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마지막 미션이잖아요. 프로다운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그걸 봐야 되는데 비레이싱 모델 출신 전유현과 이 둘의 약진이 너무 돋보이는데.
스피치 측면만 봤을 때도 가장 안정적인 사람 최슬기 씨고, 그래도 스피치의 매력으로 보면 윤승현 씨도 아주 괜찮았어요.
네.
유연이가 피나는 노력이 뭔지, 이 노력 끝에는 어떤 결과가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스피치와 모델이란 측면에서는 믹스가 안 되고 한쪽 면만 두드러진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익스트림 서바이벌 레이싱 퀸 단 한 명의 최종 우승자 전유현 씨가 선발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전유현 씨는 이제 타이어 브랜드 전속 모델이자 5천만 원의 계약금의 주인공이 되셨는데요. 거기에 하나 더 우승 특전으로 미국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의 자동차 박람회인 세마쇼에 참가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